고용시장에서 구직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와 비교하면 일자리 부족이 심각하기 때문인데요. 청년 실업, 고용 불안, 중산층의 몰락, 경제적 양극화로 우리 사회 전반에 분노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노의 물결은 이미 전 세계적 추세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분노케 하는 가장 직설적인 핵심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와 희망 없는 미래가 아닐까요? 남들은 잘 사는데 나만 실직 상태에서 뒤처진다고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과 좌절은 상상할 수 없이 뼈아플지도 모릅니다. 오늘 만나는 한 권의 책은 고용 없는 성장에 대한 명쾌한 진단과 함께 고용 증대를 위한 현실적 정책 제안과 해법을 제시하는 고용 없는 성장과 응원석 경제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정치인들은 표를 얻기 위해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목청껏 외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의 실정과 실패, 무능력을 드라마틱하게 전달하기 위하여 분노를 확대 재생산하게 되는데요. 이는 정파와 이념을 초월하여 모든 정권 사냥꾼에게 공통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선거는 우리 사회의 분노를 확대하기만 하고 진정시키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그 많은 공약과 복지 포퓰리즘, 유능한 학자들의 처방과 조언에도 고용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스러운 분노는 누가 만들어낸 것일까요? 지금의 한국 사회와 전 세계적으로 치솟는 실업률을 보면 그 원인이 전적으로 탐욕스러운 부자들과 경제 운영을 잘못한 정부에게 있다고 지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실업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하고 우리나라의 챔피언 기업들이 충분한 고용 증대를 못한다면 우리 사회의 나머지 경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인간을 인간답게 살 수 있게 하고 더 나아가 풍요로운 내일의 희망과 자아실현의 가능성을 보장해주는 것이 고용이다. 저자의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책을 주목하는 이유는 전기요금과 같은 서비스 가격을 인상함으로써 고용 창출을 이루어내는 것이 내 아들, 딸들이 실업자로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말하는 정직한 직언이 담겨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고용 없는 성장과 응원석 경제, 이 책은 우리를 분노케 하는 가장 핵심적 원인이 고용 기회의 부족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국가의 핵심 과제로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 대책을 만들면 해결책은 반드시 있다고 말하고 있죠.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고용 없는 성장의 시대를 향해 무엇을 바라고 요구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그 방향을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